여수 밤바다.
이거 듣고 여수 밤바다 불러봐. 안 나온다니까? 그 처음에 나왔던 영상이랑 웃음 참기랑 해가지고 조회수 한 3, 400만 찍었거든. 그것 때문에 여수 밤바다 유튜브 뮤직비디오 노래가 조회수 한 50만 정도 올랐어. 솔직히 장범준은 내한테 고마워해야 돼. 아 진짜.
장범준 보고 있나? 한 명, 두 명, 세 명 정리합니다.
1층으로 떨어질게요. 님 또 뭐야?
부스스가 왜 나와?
매치를 기다리는 동안 훈련장에서 연습해보세요. 오케이, 연습한다. 반동 연습을 좀 하고 DMR 쏘는 걸 좀 연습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매칭 방 잡히면
가도록.
게임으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. 이런 날도 있는 거죠. 웃으면 복이 온다고 하잖아요.
<laughs> 내가 맨날 쳐웃는데 복이 안 들어와요.
개똥벌레랑 해바라기랑 1위 2위.
아 그렇지, 개똥벌레는 알지. 너도 알지 개똥벌레. 나는 개똥벌레.
여수 밤바다, 여수 밤바다.
이거 듣고 여수 밤바다 불러봐. 안 나온다니까? 그 처음에 나왔던 영상이랑 웃음 참기랑 해가지고 조회수 한 3, 400만 찍었거든. 여수 밤바다로. 그것 때문에 여수 밤바다 유튜브 뮤직비디오 노래가 조회수 한 50만 정도 올랐어. 실제로 거기 인기 댓글 보면은 재민TV 때문에 이거 다시 보러 옴. 그게 좋아요가 막 1000개, 2000개, 4000개까지인가 봤어. 솔직히 장범준은 내한테 고마워해야 돼. 아 진짜.
장범준 보고 있나? 보고 있으면 좀 연락 좀 해서 합방 좀 하자. 또 다리 건너가야 되잖아.
AR 안 나오세요? AR 안 나오세요? 운영자님 보고 있습니까? 예? 배그 파트너가 이렇게 힘들게 게임합니다. 배그 파트너는 딱 내리면은 어? 33 풀세트 딱 해주고. 예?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상어가 만만한 이유는 조스로 보기 때문에 아키키키을.
말 외로우시죠? 코로나 끝나면은 팬미팅 할 건데 그때 꼭 참석하세요. 예, 제가 꼭 안아드릴게요, 형님.
부끄럽다 말하지 마라.
마라탕.
요런 거 좋아해. 싸바제님 요런 거 좋아해. 아마 지금 마라탕에 터졌을걸? 하지 마라 마라탕. 이거에 지금 막 혼자 막 배잡고 웃을 거지 막. 아 마라탕 이러면서 막.
어이구 내 옆집 개가 더 잘하겄다 야.
브론즈보다 더 아래는 없나. 뭐 석탄 티어 같은 건 없나 키키키.
A few moments later.
재민아 못한다고 놀려서 미안하다. 아까 해봤는데 브론즈 4 나왔다. 어카노.
아재 형님 뭐 배그 할 때 뭐 423, 444, 333, 562, 뭐 511 이런 거 뭔지 아세요? 예? 모르죠? 내가 알려줄게요. 탭을 딱 누르면 아이템이 나오잖아요. 구상, 진통, 에너지 드링크 이거 3개 있잖아요. 요거를 5, 6, 3 이렇게 불러요. 만약에 뭐 3개, 1개, 1개 있다 그러면 3, 1, 1. 근데 만약에 진통제가 없다 그러면은 어떻게 부르냐? 5, 0, 3 이런 식으로. 아시겠어요? 아 진짜 이거 돈 주고도 안 알려줘요. 진짜 운 좋은지 아세요? 이런 거 요즘 안 알려줍니다. 요즘 누가 베리미 컨셉으로 에? 이런 거 알려줍니까? 아무도 안 알려줍니다. 고마운 줄 아세요? 형님은 진짜 내 잘 만났어. 내 잘 만났어.
뭐 그런 거 알아서 뭐하는데 그런 거 아는 니도 모시기 단어.
아, 이 형님 뼈를 때리시네. <laughs>
가는 말이 고우면 오는 말은 come on.
아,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. 아, 괜히 자존심 상하. 아, 웃으면 안 되는데. 아니, 무슨 사이트입니까? 에? 형님. <laughs>
아까 그건 내가 만들었다. 키키키키키키.
어디서 구라칩니까 형님? 그거 아재 개그 많이 유명한 거예요 형님. 근데 듣다 보니까 웃겨서 웃은 거지. 그걸 또 형님이 만들었다고, 자기가 만들었다고, 본인이 만들었다고. 아, 내 진짜 돌아버리겠네 진짜 내가 진짜. 그냥 다 부른 줄 생각하고 좀 시원시원하게 해가지고 좀 시원시원하게 싸우고 좀 시원시원하게 할게. 너도 또 속으로 시원시원하게 죽겠네 이런 생각하지 말고.
어? 간다 차 타고.
나한테 오는 거야 지금?
개 어이없네. 와, 나를 얼마나 하찮게 생각하고 있었으면은. 뭐야,
나는 왜 이렇게 게임을 하는 걸까? 일단 속였어. 여기까지 잘했어. 내려와, 내려와. 어?
죽었다. 얘들아 죽었지?
나 시체 봐서 너무 깜짝 놀랐어. <laughs> 나 시체 봐서 너무 깜짝 놀랐어. 시체 안전하게 먹어야 되는데. 왜 시체가 없어? 왜 시체가 없어? 왜 시체가 없어?
지붕 위에서 쏘다가 굴러 떨어졌다고? 하, 진짜.
대리님 슈퍼채팅 2,000원 감사합니다. 젠 덕기 왜 올라가냐 키키응 원 라이온킹이요.
아니, 연막 어딘데? 아, 왜 절로 갔는데? 쏘지 마세요. 시체 하나밖에 없는데. 나 붙는다. 어? 발전소 들었는데. 아, 나 오늘 왜 이래 게임? 아, 진짜 피곤하다 게임 진짜. 배 타고 갈게 차라리. 배 타고 안 된다. 왜? 니는 또 어디서 날 쏘는데? 쟤는 왜 또 저 있는데? 그만 쏴 미친. 왜 다 여기 있어? 쟤 또 뭐야 쟤는 또. 가 그냥. 어! 아, 쟤는 왜 자꾸 날 쏘는데?
아, 또 쏜다 쟤 진짜. 아니 쟤는 왜 저러는데? 아니 왜? 아니 왜?
총. 그걸로 방송에 좀 해놓으려 끼워놓으려고. 뭐야 쟤는? 응? 아이씨. 방금 맞췄는데 매드킹님 방금 맞췄죠? 이거 좀 버그 좀 심합니다 매드킹님. 그리고 총이 안 나오잖아요. 뭔 총이 이렇게 안 나옵니까? 근데 총 때문에 내가 지금 죽은 게 한두 판이 아니에요. 에? 나 배그 파트는데 좀 뭔가 좀 총도 좀 자주 나오고 이제 나오네. 와, 매드킹님 오니까 그걸 못 참고 총알 겁나 많이 나오고 홀로그램에 6배 4배 다 나왔네. 다 나왔어. 와, 내 진짜 억울해가지고 진짜 내가 진짜.
원래 안 이랬습니다, 매드킨님.
와, M4 계속 나오네. 어머나, 8배 소음기 DR에 M4 또 무슨 일이고?
혹시 매드킨님 이거 설정해놨어요? 매드킨님, 저 아까 시청자들이랑 살짝 말한 건데 솔직히 딱 까놓고 말해서 저는 핵 써도 좀 괜찮지 않습니까? 저는 좀 핵 좀 써도 봐줄 거예요? 얘는 언제부터 여기 있었냐? 정면 돌파한다. 아이씨. 아우 진짜 존버들 진짜 씨. 아 물론 내가 제일 많이 하긴 하지만.
야씨! 매드킹님 이거 브론즈 맞아요? 이거 브론즈 맞습니까? 내 빼고 다 브론즈 아니야 이번 판. 나 이러면 경쟁자 안 해요. 뭐 새벽에 게임하지 말란 말이가. 새벽에 게임하는 사람들은 그 뭐 어쩌란 말이고. 에?
자기장 봐. 탄다 자기장에. 나도 탄다 이러다가 나도 탄다 이러다가. 모르겠다. 나 안 간다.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보자. 나 안 갈란다. 저 있네 저 있네. 어 그래 그래 그래. 싸우자. 계속 자기장 빨고 있어라. 어 그래 그래 그래. 계속 쏴라. 나도 니 안 보이고 니도 내 안 보이지. 니도 못 쏘, 내도 못 쏜다. 어 그래, 니 맘대로 해라. 니 맘대로 해라. 니 맘대로 해. 니 뭐하는데 자기장 밖에서 저격이가? 어, 나 피 없는데.
피 없는데. 못 맞춰 못 맞춰. 병신 바보 똥구멍 멍게 멍청이 해산 말미잘. 간 줄 알겠지?
저 있다. 오케이 한대. <laughs> 자기장에 죽었지롱. 구상이.
출발! 시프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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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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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 됐어 살았어 호 살았어 죽고 봐. 아니 저기 죽고 봐 하면 안 된대.
오늘 방송 고생하셨습니다. 수고하세요. 내일 생방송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닙니다. 재미없음. 매드킨님 보고 있습니까? 매드킨님 보고 있습니까? 재미없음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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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 그만, 동작 그만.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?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? 맞나 아이가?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? 그러면은 좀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? 기분이 좋노? 어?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. 하늘 찔러. 빨리 눌러라 임마. 안 누를 것 같은데.